짧은 휴가라 멀리 가기도 애매하네. 아이들 데리고 갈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어? 헌법재판소? 헌법재판소 견학을 할 수 있네?
헌법재판소 견학에 관심이 있으시군요. 쉽고 간편한 헌법재판소 견학 신청, 저와 함께 해보실까요? 우선 헌법재판소 홈페이지 첫 화면에 보이는 참여·소통 클릭, 여기 보이는 재판소 견학 신청을 클릭, 견학 신청을 누르면 예약 가능한 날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일정표가 나옵니다. 견학은 한 달 전 첫 번째 월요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자, 견학 신청 가능한 일정을 확인했다면 이제 원하는 날짜를 클릭하세요. 본인 인증을 안내하는 팝업창의 확인 버튼을 누르고 원활한 견학 프로그램 운영을 위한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휴대폰 또는 아이핀을 통해 인증해주세요. 인증을 끝냈다면 다시 한번 견학 신청 날짜를 클릭. 이제 견학 신청 화면이 뜹니다. 필수 입력 사항을 기재하고 견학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견학 신청 끝! 어때요? 간단하죠?
와, 정말 간단한데요? 그런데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여쭤봐도 될까요?
물론입니다.
견학 신청 시 자녀와 함께 동반하는 학부모도 견학 인원에 포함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자녀와 학부모 모두 포함하여 신청 인원을 기재해주세요.
클릭이 안 되는 날짜는 견학 신청이 안 되는 건가요?
네, 헌법재판소의 선고, 변론 등 내부 사정에 의해 개방되지 않는 날입니다. 또한 주말과 공휴일에는 견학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청한 견학의 승인 여부를 알려주시나요?
해당 견학일자의 전체 신청 인원이 스무 명 이상일 경우 운영이 확정되며 승인 문자가 발송됩니다. 승인 여부는 견학 신청 확인에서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혹시 견학 신청이 승인되었는데 갑자기 취소될 수도 있나요?
네, 신청할 때는 예정되지 않았던 선고 변론 일정이 해당 일에 갑자기 잡히게 되면 견학 일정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유선이나 문자를 통해 안내해드립니다.
혹시 헌법재판소에 주차도 가능한가요?
견학 방문 차량의 주차는 불가능하므로 근처의 공용 주차장을 이용해주세요.
초등생 자녀와 견학을 가려 하는데 미취학 자녀를 동반해도 되나요?
신청 인원에 기재하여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미취학 자녀로 인해 프로그램 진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요. 초등학생이 일반인 견학일자에 신청해도 되나요?
대상에 따라 견학 프로그램 내용이 다릅니다. 연령 등 대상에 맞는 견학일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한 설명 감사해요. 덕분에 즐거운 헌법재판소 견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헌법재판소 견학. 지금 바로 다 같이 신청해 볼까요?